화면 잘 나오네. 우선은 자동차 쪽으로 컨셉을 계속 잡을 건가?
잘 말하니까 뭐 저도 이제 <laughs> 아, 무슨 포인트인가요?
말을 크게 해야 나오지. <laughs> 그렇지.
<laughs>
어, 그렇지. 어, 이건 잘, 이 썸네일 되게 잘 만들었네. 판매, 수출, 폐차, 사고차. 카페도 연동해놨고. 아, 좋은데요? 차를. 에쿠스?
다른, 예,
음, 이게 제일 많이,
예, 구독자가 제일 많습니다.
음, 이것 때문에 구독자가 가장 많이 늘었다. 우선은 이게 지금 삼 분짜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체류 시간 자체가 이 구독 시청 시간이 너무 짧거든요, 지금. 이것도 라카이 코리아가 조회수가 많더라도 아마 이 시간 때문에, 음. 근데 실제로 저도 계속 이런 팀을 운영해 보니까 중고차라는 컨셉 자체가 엄청 자극적이지 않는 이상 많이 보질 않더라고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뭐 다른 거에 뭐 보험이나 뭐 다른 정보를 넣어줄 생각으로 있습니다.
어, 그 성장기, 지금 중고차가 아니고 환희의 성장기, 환희가 배워가는 이야기들을 담되 그 재생 목록에서 한 분야가 자동차면 어떨까?
좋습니다.
좋아요.
예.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동차로도 계속 해도 괜찮아요. 계속 해도 괜찮은데, 저도 지금 뭐 황여사 중고차나 지금 팀에서 하고 있는 많은 유튜브 분들이랑 일을 하고 있는데, 그냥 적은 구독자라도 계속 자동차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대로 패턴으로 계속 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구독자는 많이 안 늘어요, 이게.
그런 거 말고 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좋아하는데요?
좋아하는 거 <laughs>
아니 진짜 본인이 좋아하는 거.
생각해보는 게 없어서. <laughs>
아니 본인이 그냥 좋아하는 거 진짜로. 관심 있어 하는 거.
진짜 뭐 드라마? <laughs> 네.
드라마, 또
거의 뭐 하는 게 없습니다. 집에서 있을 때 뭐 거의 자거나 뭐 드라마 보거나
드라마,
아니면 뭐 핸드폰 게임 하든가.
게임. 뭐 마케팅에 대해서 어디까지 검색을 해봤어요? 어디까지 공부를 해본 것 같아요, 본인이?
마케팅 쪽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때문에 음. 이제 최근에 좀 하게 됐는데,
뭐 어떤 거 찾아봤어요?
뭐 키워드 같은 거,
키워드. 유튜브에서 검색했어요?
예,
어떤 걸 검색했지?
그냥 키워드, 예,
키워드. 키워드. 이렇게
예.
해서 뭐 어떤 거 봤죠?
제일 위에 거 아무래도 저게 제일 설명을 잘 해주셨을 것 같아서,
이거? 음, 세부 키워드를 잘 뽑아야 된다. 뭐 이런 내용?
예.
음, 스마트 스토어 이야기인데 맞는 말이지. 뭐 세부 키워드를 잘 뽑아야 되는데 어, 이거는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계속 사람들을 많이 가르쳐 보니까 어, 카테고리를 많이 만들려고 하면 힘들어. 처음부터. 처음에는 그냥 원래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돼. 그냥 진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다가 거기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뭔가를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나는 이게 약간 환희님의 성장기. 환희님이 지금 이 유튜브를 시작했잖아, 지금. 그래서 시작부터 뭔가 발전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좀 담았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이 키워드라는 것도 지금 생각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이제 한 <laughs> 삼 일,
너무 좋은 정보인데 이거는 구독자님들께. 왜냐면 구독자님들도 사실 이 제목이 말해주듯이 이렇게 키워드에 대해서 고민까지도 안 하고 계신 분들도 제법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자, 우리 환희님이 어디만큼 성장했는지를 한번 봅시다. 지금 현재 오십이 명, 동영상은 여기서부터 시작. 그럼 첫째 영상은 지금 되게 본인이 봐도 어설픈 부분이 많지 않나요? 근데 지금 이런 효과도 많이 못 줬었는데, 이거 뭐 어떤 어플 썼죠?
뱀믹스라는 어플을 썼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뭐 이 영상의 제목이 뱀믹스 활용법이라고 해도 우리나라에서 뱀믹스 본 사람 되게 많을 거죠. 그러면 이제 뱀믹스 활용에 대한 이게 이야기로, 스토리로 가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아마 이런 거지 뭐.
잠시만요.
네. 아니 근데 영상을 갑자기 왜 껐어요?
이제 카톡으로 저는 이제 해서 이제 핸드폰이니까 카톡으로 넘겨서 이제 제가 컴퓨터로 작업을 하는데 이제 편집하기가 이제 카톡으로 안 넘어가서 이제 껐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laughs>
<laughs> 말 설명이 잘 안 나오네요.
어, 나, 나도 그런 사람 간혹 봤는데 카톡으로 안 넘어가는 거는 어, 되게 좋네 지금 이 컨텐츠. 왜냐면 나 원래 이런 일 하는 사람이잖아.
네,
본인은 원래 이 일 하는 사람이잖아. <laughs> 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뭐 언제든 요청하시면 이거 해드릴 생각이 있고요. 이게 컨텐츠로 된다면은 이거 해야 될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방금 말씀하신 게 카톡으로 넘기면 당연히 그렇죠. 그러면은 그걸로 하면 되잖아. 저 뭐냐 그 뭐 저 네이버 그리고 엠박스 마이박스 여기서 네이버로 옮기고 네이버에서 올린 거에서 유튜브 만드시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런 거를 안 해봐서, 예.
안 해봤어요? 그러면 뭐 어렵지 않아요. 이거 한번 네이버 사용하는 방법 이거 찾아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용량이 어느 정도 되죠?
용량은 많이 돼요.
메일에 들어가서 여기 박스 이렇게 있잖아요.
예.
어, 밑에 탐색기 다운받으시면 탐색기가 바탕화면에 깔리겠죠. 그 깔린 걸 열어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휴대폰에서 자동으로 올라가잖아, 그쪽으로. 까마귀 지금 한 개 날아가야 되나요, 지금? 까마귀 한 개 날려주시고. <laughs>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게 글로 올라가고 거기 있는 거를 꺼내서 변미, 어차피 컴퓨터로 막 수정하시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얘기하다 좀 잘렸는데 뭐 이렇게 지금 하셨다면 지금 뒤로 오늘 영상 볼까요? 요
죄송합니다. 어제 영상입니다.
<laughs> 어제 영상입니까?
<laughs>
<laughs> 잘생겨지시고 어, 자막도 좋아진 것 같고 뭐 이것도 되게 좋아진 것 같고.
감사합니다.
어, 마이크가 있어 이제는.
그렇습니다. <laughs>
대박 대박. 그리고 지금 환희 씨 자체가 이런 대화에 되게 매력적이에요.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매력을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온라인에서는 가능해요. 어, 그래서 지금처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음. 또
그 아까 네이버 다시 넘어가 볼까요?
네네네네네. 네이버 뭐 네이버 뭐
<laughs> 거기에서 자세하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자세야?
거기 아까 아이디 들어가서 그 실제로 한번 보여주시는 게 어떠실까?
응? 음, 그럴까요? 그러면 자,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예,
여기서 어, 마이 박스 네이버 이거 검색하면 뜨죠.
예,
마이박스 들어가. 열기 들어가면 이게 지금 깔린 거 깔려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여기 플러스 있죠. 플러스 눌러서 갤러리. 그럼 이런 것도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고정광고 연구소 한 개 올리기 하면 지금 올라갔죠. 올라갔죠.
예,
그러면 여기서 컴퓨터에 들어가서 방금 그 박스 요거 로그인 하면 여기 폴더에 뜰 거잖아.
예.
옮기면 되지, 바탕화면.
감사합니다.
또 까마귀 하나 날아갑니까? <laughs> 빨리 까마귀 <laughs> 구매하세요. <laughs> 아, 근데 좋다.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어, 그러니까 막 내가 어, 환희님을 마케터로
감사합니다.
<laughs> 무조건 감사하네. <laughs> 만드는 그 과정을 기록해 봅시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근데 보니까 맨날 알겠다 하고 맨날 오케이라고 해서 재미가 없어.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뭐 컨텐츠 이런 거 질문하실 거를 이래 합시다.
<laughs>
평소에 궁금하셨던 거를 카톡으로 미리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거기에 대한 답변을 가지고 와서 이 자리에서 찍는 걸로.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멘트 한번 해주시죠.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알겠습니다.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네.